안녕하십니까, 토계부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23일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경기를 치르는 BNK 썸과 우리은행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19시에 경기를 치르는 BNK 썸과 우리은행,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BNK 썸과 우리은행, 자, 3차전 경기죠. 자, 19시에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썸 홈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우리은행은 원정으로 넘어오고 지금 세 경기 중에 이제 내일 오늘까지 치면 세 경기 중에 지금 두 경기를 다 우리은행이 가져왔고, 이번에는 세 번째, 여기서 우리은행이 이겨버리면 뭐 사실상 끝나는 거죠. 자, BNK 썸은 17승 13패로 현재 5할대를 기록하면서 현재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썸이고, 25승 5패로 현재 1할대를 기록하면서 현재 8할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은행입니다. 뭐 이거는 제가 썸과 우리은행을 뭐 자주 분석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5경기 중에 2승 3패 343득점과 348실점으로 현재 2연패 중에 빠져있죠. 우리은행한테. 홈에서는 2경기 중에 1승 1패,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1승 2패로 현재 경기 중에 있고, 우리은행은 5경기 중에 5승 했고 359득점과 291실점으로 5연승을 지금 기록 중에 있습니다. 썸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른 경기들까지 연승이 이어지고 있고, 거짓말 사실상 우리은행이 저는 우승을 한다고 봐집니다. 아무리 BNK 썸 홈에서 경기를 치르지만 우리은행한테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 원홈에서는 4경기 중에 4승을 거뒀고 원정에서는 한 경기를 치렀지만 1승을 거두면서 최근 5경기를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은행입니다. 보시면은 맞대결은 전부 다 23년 2월 21일 빼고는 전부 다 우리은행이 홈과 원정을 왔다 가면서 우리은행을 잡아내는, BNK 썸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전력차 부분에서도 우리은행이 더욱더 우세한 것으로 봐지고, 이거는 뭐 간단하게 데이터를 훑어보신 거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을 한번 또 짧게 한번 내보겠습니다. 보자. 자, BNK 썸과 우리은행으로 한번 경기 양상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썸은 원정에서 열린 챔프 두 경기를 모두 패했고 1차전 부진했던 안혜지가 적극적인 공격 시도로 공격을 이끌었고, 김민아와 김시온 등 벤치 활약이 있었지만 한은지와 진안 등 팀을 정규 시즌 2위로 이끌었던 빅맨진의 영향력이 적었다가, 게다가 2차전에는 다친 김한별의 경우는 남은 시리즈 출전 자체가 불투명한 정도로, 그만큼 김한별이 있어도 지금 지는 판에 지금 김한별이 없으면은 더욱더 힘들죠. 자, 요거는 제가 우리은행인데 잘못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김한별도 지금 불투명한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홈이긴 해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김한별이 나와도 지금 이길까 말까 하는 BNK 썸의 전력인데 김한별이 없으면 더욱더 힘들어지죠, 썸이. 자, 그리고 우리은행은 압도적인 전력으로 챔프전을 지배 중에 있고 1차전에는 김단비가 경기를 장악했고 2차전에는 역대급 하이라이트 필름을 찍으며 팀을 이끈 박지현의 활약도 대단할 정도로 그만큼 전력 차이가 엄청나게 좋죠. 우리은행은 딥3를 포함해 돌파로 동료를 살리던 넓은 시야를 보여준 박혜진도 꾸준하게 약점도 찾기 어려운 현재 전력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그래서 이 경기 뭐 우리은행과 BNK 썸 간단하게 분위기로 봤을 때는 썸은 일단은 김한별이 정상적으로 나선다 하더라도 부상에 대한 우려가 있는 BNK 썸이고, 또 수비 상황에서도 이소희와 안혜지가 작은 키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위기를 넘길 김정은의 외곽과 고아라의 허슬, 최이샘의 컷인 등 다양한 옵션이 있고, 김단비와 박지현, 박혜진의 빅3가 경기를 압도할 우리은행이 승리를 하고 우승을 차지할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우리은행 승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3월 23일 자, BNK 썸과 우리은행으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정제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